애기. 배고팠지, 애기야? 아침 먹은 지 꽤 됐잖아. 아홉 시간 정도 됐다. 배고프겠다. 아, 이쁘다, 이게. 밤에 추우면은 저로 베란다 쪽으로 들어가. 음, 이쁘다, 이게. 하늘도 가을 하늘이구나, 완전히. 구름이 좀 있네. 두 번째 식당 왔네. <laughs> 방향만 틀었지, 애기가. 그 두 번째 식당이야. 이쁘다, 이게. 이쁘다, 이게. 아, 이쁘다. 이거 왜 안 오나 그랬지, 비행기가. 이 시간에 올 시간인데 비행기가 안 보여서. 애기, 애기 이쁘다. 아이고, 애기 맘마 먹는데 왜 이렇게 눈물을 많이 흘렸냐. 좀 맛있게 먹어서 이쁘다. 이쁘다, 애기. 통조림은 다 먹었네. 아이고, 물도, 물 먹고. 아이고, 애기 아침에도 물 잘 먹더니 오후에도 물 잘 먹는구나. 백 점 만점에 이백 점. 제 비행기가 가는데 저쪽으로. 아이고, 애기 물 잘 먹네. 또 물 두 번째 물 먹네, 애기. 아이고, 이쁘라, 이게. 아이고, 애기 이쁘다. 애기 오늘 낮에 잘, 물 잘 먹는구나. 그래. 그래. 여기서 놀아. 시원한 데서. 아, 이쁘다, 애기. 오늘 물 많이 먹었어, 애기. 봤어, 내가 저쪽에서. 그래, 놀다가 목 말리면 여기서 먹으면 된다. 아이고.